시청자의 손으로 직접 우승팀을 결정하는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
아침마당 토요일 가족이 부른다.
부른다! 네, 오늘은요, 그동안 어, 우승의 문턱에서 아쉽게 돌아서야만 했던 준우승 팀들에게 다시 한번 도전의 기회를 드리는 날입니다. 과연 어느 팀이 모처럼 찾아온 이 도전의 기회를 꽉 잡을 수 있을지 기대하면서 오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도전에서도 또 이번 도전에서도 한결같이 꿈을 향해 노래하는 분들인데요.
네.
어떤 팀이 일승을 거머쥐게 될까요? 응원하실 번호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바로 만나보시죠. 언니와 동생이 서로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출연했던 가수와 디자이너 팀. 방송 덕분에 동생이 새로운 꿈을 꾸게 됐다고 하는군요. 자, 번호 몇 번일까요? 일오팔공일에 이 번.
행복의 조건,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서로 간의 따뜻한 사랑과 아름다운 음악이 있기에 진정 행복하다는 가족, 만일 동안 팀 번호 확인합니다.
자, 네 개의 번호가 남아있죠? 일오팔공일에 오 번. 역사와 전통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가족입니다. 소중하고 아름다운 강원도에서 오셨습니다. 예.
네.
어, 일단 그 장애인의 날 특집 나의 사랑 나의 가족에서 또 준우승을 차지했던 팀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또 이 팀이 준우승 전문 팀이래요. 예.
준우승 전문팀이요?
<laughs> 예. 제가 저 우승을 한 기억이 없어요.
아, 진짜요? 예.
어, 이 년 전에 그 공무원연금 문학상에 제가 응모를 해가지고 수필로 제가 그 은상을 탔고요.
예, 예. 금상 아니고 은상.
예, 죄송합니다.
예.
그때도 한 백팔십구 명 중에서 은상 이 등 했습니다.
또 이 은상. 예.
어.
예, 그리고 어, 한 사 년 전에 집사람하고 그 음식 요리 경진대회 나가지고 그때도 또 은상을 탔어요.
예. 예. 또 은상.
예. 또 심지어는 <laughs> 동네 노래자랑에서도 그냥 이 등뿐이 못하더라고요.
예. 거기서도 은상.
예.
아, 희한하네요. 이거 완전 징크스 같은데요, 약간?
그리고요.
전번 사월 이십삼일 날도 은상이고요.
네.
예. 또 여기서 준우승했고.
아, 그래도 저, 예. 그래서 저는 그래도 만족하는데 우리 필규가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예. 아,
<laughs>
아, 오늘은 그 징크스를 좀 끊으셔야 될 텐데요.
근데 아, 아버님, 네, 이 등이 편해요.
맞습니다.
왜요?
올라갈 때가 있잖아. 일 등하고 나면 지키려면 골치 아픕니다, 그거.
<laughs> 그래도 한번 이번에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근데 아버님 정말 각오를 단단하게 하고 나오신 느낌인 게 모자부터 발끝까지 정말 갖추고
예. 아주 그냥 뭐 멋있게
아, 예. 준비를 좀 했습니다.
나오셨어요.
하얀색으로 다 맞추셨어요.
아, 예.
예.
네.
이 무대 위에서 저 맞춰 어, 입고 나왔는데요.
예, 예, 예.
이 모자는 그 파나마 모자라 해가지고, 예, 예, 에콰도르에서 직수입한 겁니다.
파나마요? 중남미? 예. 예?
제 그 생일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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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늘, 오늘 이 무대를 위해서? 예.
우리 저, 그 딸이, 예, 직접 그 에콰도르 그 현지 그 교민한테 주문을 해가지고 저한테 선물한 겁니다.
따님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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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예, 예, 예.
이야, 대단한 선물이네요.
<laughs> 값이 좀 나가는
예.
그렇군요.
겁니다.
구두도 요거 좀 나가는 구두인데요.
<laughs> 예, 예.
이거 뱀피로 만든, 예, 하얀 백구두입니다.
예.
<laughs> 이 양복도 우리 저 딸애가 선물했고요.
이야, 이거 뭐 제대로 잘, 예.
예.
아, 따님 잘
<laughs> 예.
아,
우리 식구들도 좀 다 이렇게
두셨네.
그러니까요.
좀, 예, 흰 바지로.
그러니까. 근데 이거 아버님만, 아버님만 차려입고 나오시고, 어머님하고 아드님은 그냥 편안하게 나오셨어요.
다 맞춰 입고 오셨어요. 아니, 아니에요. 또 이렇게 밝은 형광색 연두색 컬러로 맞춰 입고 나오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또 특히 이제 필규, 우리 아드님이 색소폰 연주를 하고 그랬잖아요, 그때. 오늘도 색소폰 가지고 나왔는데 알아보는 분들이 많다고 그렇게.
예, 알아봐요.
예, 예, 예.
예.
뭐라고 하시던가요?
티비에서 봤다고, 색소폰 불렀던 사람 아니냐고 알아보니까 기분이 좋아요.
예, 예, 예. 예. 기분 좋아요? 아, 아버님은 오히려 잘 몰랐다는.
그렇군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나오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laughs>
기억하시라고.
튀려고.
네, 어떠셨어요?
아, 이거 저기 식구들하고 저희가 이제 필기도 아프고 저도 이제 그래서 병원에 자주 다니는데요.
예. 예. 예, 예.
병원에 가보면 집사람하고 저하고는 잘 못 알아보더라도 필규는 다 알아보더라고요.
예. 예.
뭐 시장에 가도 그렇고, 그 어떨 때는 이제 필규가 가게에 이제 물건을 사러 갔는데 그 상점 그 사장님이 필규 알아보고 물건값을 깎아줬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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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오히려 그
아.
예,
이후로는 뭘 살 때마다 필규를 꼭 데리고 다니신다는.
<laughs> 아니, 정말 그 부자간의 사랑이 남다른 가족인데요.
<laughs> 예.
왜 이 가족이 지난번에 나왔을 때 부부에도 또 남다르셨잖아요.
예. 그랬죠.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만일 동안이잖아요.
그래서 아버님이 어머니랑 다시 태어나셔도 꼭 결혼하실 거라고.
예. 사실입니까?
네.
예, 물론입니다.
예.
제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야.
아.
정말 가분한 사람입니다.
예.
예전에 제가 그 집사람한테 나는 다시 태어나면 뭐 무조건 당신하고 다시 또 결혼하고 다, 살고 싶은데 당신은 태어나면 어떻게, 저, 어떻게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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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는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싶냐고 물어봤어요.
어, 나도 당신이랑 살지.
물어봤더니
이렇게 했겠죠.
당연히 그런 답이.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예.
자기는 수녀나 승려가 돼가지고 <laughs> 그 어려운 사람들 돕는 기관에서 그 마더 데레사 수녀처럼 그렇게 그냥 그런 봉사하는 삶을 살고, 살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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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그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말이 좋아서 수녀나 승려가 돼가지고 봉사하겠다는 얘기지, 다르게 얘기하면 아버님이랑 만나기 싫다는 얘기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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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우리 이쯤에서 어머님의 진심을 한번
아니, 아니, 자, 아니, 어머니 이게 무슨
아, 그
들어보죠.
얘기입니까?
당시는 제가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요.
네.
그렇게
예.
네.
얘기했는데 지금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결혼 생활이 힘들어서 아버님 만나기 싫다는 얘기잖아요.
네, 아니에요. <laughs> 지금은 남편이 진짜 너무 진짜 잘해.
예. 예. 그럼 지금 여쭙겠습니다. 다시 태어나면 우리 아버지랑 결혼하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아,
네.
너무 그동안 미안했어요.
야.
그래요.
사랑해요.
아, 참네.
예, 서로에게 힘이 되는 우리 가족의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예, 보기 좋습니다. 예.
만일 동안 팀 일오팔공일의 오 번으로 응원 전화주세요.
크, 이거 또 아버지의 노래네요, 이거. 부를 노래. 사랑아, 내 사랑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잊은 줄 알았었는데 지운 줄 알았었는데 가슴 안에 네가 한가득 찬 숨조차 못 쉬고 눈물도 말라버렸어. 아파도 울 수가 없어. 못 견디게 네가 또 그리워 내 목이 메여와. 사랑은 날 떠올리고 가슴은 널 또 부르고 그래 나 사랑 때문에 너 때문에 울고 있잖아. 사랑아 내 사랑아 아프고 또 아파도 기적이 정말 내게 온다면 너와 함께 하는 것. 사랑아 내 사랑아 아프고 또 아파도 네가 내게 오는 그날까지 기다리고 있을게. 사랑아 내 사랑아 아프고 또 아파도 기적이 정말 내게 온다면 너와 함께 하는 것. 사랑아 내 사랑아 아프고 또 아파도 네가 내게 오는 그날까지 기다리고 있을게. 네가 내게 오는 그날까지 사랑아 사랑아.
네, 오늘 본선 무대와 함께한 마지막 다섯 번째 팀 만일 동안의 노래로 우리가 어, 다섯 팀의 노래를 다 들어봤습니다.
네.
근데 아버님이 그 선글라스를 끼고 노래를 하시니까 이 노래가 사랑아 내 사랑아가 박상민 씨 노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비슷하네요.
박상민 씨가 노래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저는 그리고 또 소리사랑 태권사랑팀 이번에 아버님과 아드님이 또 싸우지 않을까.
예, 수염도 있으시고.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조금 엇나갔죠?
아니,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처음엔 좀 하시더니 연습 진짜 안 했구나 싶었어요.
<laughs>
왜냐면은 좀 하시다가 갑자기 태권도, 태권무를 하다가 그 다음엔 택견이 됐어요.
갑자기 춤을.
택견. 헷! 헷! 이렇게 하시다가. <laughs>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영식 씨. 네. 지금 저 나중에 그 아드님이 또 뭐라고 하지 않을까요? 걱정스러워요.
어차피 저렇게 틀릴 줄 아들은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아빠가 태권도로 뒤에서 무용을 하다가 느닷없이 순서를 잊어버리게 되니까 바로 춤으로 들어가는데 아들은 어이없는 표정으로 쳐다보고 왜 거기서 춤을 추는지 이해가 안 가는 그 표정인데 그 아들의 꼬랑지 머리가 아주 특이해요.
예. 아.
저는 맨 처음에 수염인 줄 알았는데 뒤에 붙어서 꼬랑지 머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혹시 아버님이 아들이 저렇게 머리 기를 수 있다는 건 아버님이 그 본인의 그 무슨 원한이 맺혀서 그렇게 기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가, 가져보는데, 만일 동안 조금 전에 우리 필규 부모님께서 특히 아버님께서 어머님한테 다시 태어나도 사랑을 하고 본인의 목숨보다도 사랑하는 분이 바로 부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대한민국에 과연 그렇게 내 목숨보다도 사랑한다라고 부인을 사랑한다라고 말씀할 수 있는 그런 남편이 몇 명이나 되나 조사를 해봤더니 지금 현재 스물여섯 명 정도가 나와 있어요. 여기에 제 명단이 있는지 없는지 그건 저 찾아봐야겠지만, 그 몸이 아픈 몸이 불편한 필규가 저 착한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났다는 건 이건 하늘의 뜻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정말 어머님 아버님이 저렇게 착하고 정말 저렇게 고운 분들이라 필규가 거기서 태어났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필규 점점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 가정을 위해서, 또 오늘 나오신 가정을 위해서, 몸이 불편하고 아픈 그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응원의 박수 힘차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응원하실 번호 한 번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먼저 소리사랑 태권사랑팀 응원 주실 분들은 일오팔공일 사 번으로 응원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만일동안팀 일오팔공일 오 번입니다.
네.
앞서서 노래했던 연길 자매팀, 가수와 디자이너팀, 또 추억 만들기 팀에게도 응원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선생님 오늘 노래는 대체적으로 어땠나요?
네, 저, 한번 쉽게 또 한번 무대를 가지셨던 분들이라 노래를 참 편안하게 잘 하셨다. 그리고 또 뭐 자꾸 하다 보면 늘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늘으신 것 같고요. 연길 자매는 참 기대했던 대로 깨꼬리 목소리가 참 좋았습니다. 근데 기대했던 대로 또 박자는 또 하락 항상 물고 들어가는 거. 네, 너무 급했어요. 가수와 디자이너 참 아름다운 앙상블을 들려줬고요. 추억 만들기 참 오빠의 표정 참 성대가 참 노래를 참 잘하세요. 근데 조금 급한 게 있어서 탈이었는데 참 앞으로 건강하게 아주 노래를 많이 하시기 좋으시기 바랍니다. 소리사랑, 택견사랑. 아들이 참 막춤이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그냥 대충 쫓아갔는데 참 좋았습니다.